내다 나중에는 그물까지 동원해서 소탕전을 벌였으나 허사였습니다.
외국에서 들여온 황소개구리가 생태계 파괴의 주범으로 꼽히면서 이 황소개구리를 없애기 위해 요즘 민관군이 모두 나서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 황소개구리를 한 마리에 1,000원씩 사들이기로 했고 어떤 양어장 주인은 벌써 5년째 이 황소개구리와 힘겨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양어장 주인을 울산에서 김잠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전진수 씨는 양어장에서 들리는 황소개구리 울음소리에 밤잠을 설칩니다. 시끄러워서가 아니라 양어장의 물고기를 황소개구리가 닥치는 대로 잡아먹기 때문입니다. 황소개구리가 전시 양어장에 처음 나타난 것은 5년 전인 92년. 번식력이 강한 황소개구리는 순식간에 수백 마리로 불어나 작년에는 양어장의 물고기를 절반이나 잡아먹었습니다. 전 씨는 한 마리씩 잡아내다 나중에는 그물까지 동원해서 소탕전을 벌였으나 허사였습니다.
물방개도 잡아먹고 붕어 새끼라든지 뭐 치어들은 거전 식용개구리인데 다 황소개구리 다 잡아먹히고, 보시다시피 오늘도 그물 쳤지만은 붕어는 몇 마리 없고 황소개구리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 씨는 하다못해 가족들과 함께 개구리알과 올챙이를 샅샅이 건져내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황소개구리 수는 오히려 불어나서 지금은 거의 포기한 상태입니다. 방금 연못에서 건져 올린 황소개구리입니다. 길이가 무려 40cm가 넘는 이 황소개구리는 뱀까지 잡아먹는 왕성한 식욕을 보이며 우리 생태계를 철저히 파괴하고 있습니다.